엄선생 간다! 오늘 제가 소개시켜 드리는 곳은 광고성 하면 아주 끝판왕 자리에 요 단독주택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나와 있는데요. 요즘 꽃가루 정말 조심하셔야 됩니다. 여기를 보시기 이전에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 큰 힘이 됩니다. 우선 저희 땅 모양부터 함께 저랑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여기 같은 경우에는요, 이렇게 정사각형 모양으로 58평의 대지를 가진 1번 국도가 딱 붙어 있는 요 단독주택 자리인데요. 저희 OK부동산 어플 깔아주셨죠. OK부동산 어플의 매물번호 16721를 검색하시면 요거에 대한 자세한 정보를 써놨는데요. 주소는 천안시 동남구 원성동에 나와 있고요. 매매대금 2억 8천, 토지는 58평 대지로 되어 있고 건물은 22평입니다. 용도지역 제2종 일반 주거지역이고 지상 1층 단층 건물이기 때문에 주택을 상가로 개조해도 안전진단 문제나 이런 거 전혀 없이 바로 허가가 날 수 있는 그런 곳이고요. 지상 1층 건물로 사용승인일 1979년도 건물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벽돌 구조로 되어 있고 방 3개, 욕실 1개, 난방은 도시가스, 수도는 상수도, 오하수는 직관로 오폐수 바로바로 빠져나가고요. 주차 2대 이상은 충분히 할 수 있는 그런 곳에 남향집으로 2개월 이내에 입주 가능한 광고성 끝판왕 자리를 제가 요목조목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보실까요? 우선 여기 같은 경우에는 1번 국도입니다. 천안에서도 상징적인 국도인데 여기가 뭐 폴바셋부터 시작해서 스타벅스, 올리브영, 뭐 홈플러스 마트, 홈플러스 마트도 보이기 때문에 그냥 바로바로 걸어서 갈 수 있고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주변이 다 아파트로 개발이 되고 있기 때문에 요 1번 국도도 앞으로 확장이 될 계획으로 지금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나는 엄소장, 네일샵, 미용실, 그리고 뭐 모든 광고성으로 끝판할 수 있는 뭐 인테리어 사무실 다양하게 그런 사무실로 한다고 하면 손님들이 주차는 이쪽으로 바로바로 할 수 있고요. 8m 이상이기 때문에 바로 들어올 수 있고 바로 빠져나갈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최상의 위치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여기를 제가 함께 가보시죠. 우선 주차는 넉넉하게 할 수 있는 요 집이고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어머님이랑 그 다음에 이제 다 저희 OK부동산 전속 물건이기 때문에 직접 찾아오시면 안 됩니다. 우선 건물 자체가 58평, 그러니까 토지가 58평, 건물이 22평이다 보니까 주택을 완벽하게 뒤편으로 짓다 보니까 앞에 굉장히 넉넉한 텃밭 공간이 나오는 그런 곳입니다. 그래서 옴소장 너무 시끄러운 거 아니야 라고 하시겠지만 안쪽으로 들어오게 되면 또 굉장히 아늑한 그런 느낌이 있거든요. 우선 부장님 이쪽으로 와주실까요?
네, 그러면 바로 집의 옆으로는 농기구 같은 거 조금 놓을 수 있게끔 충분히 바로 옆에 공간도 살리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에 앉아가지고 지금 산을 잠깐만 넘으면 경부국도로, 그 다음에 상징적인 1번 국도가 바로바로 보이고요. 대문을 닫게 되면 굉장히 또 조용하면서 아늑한 그런 느낌이 있더라고요. 확실히 담장을 높게 올렸기 때문에 그런 차에 대한 큰 소음은 또 여기 안에 들어왔을 때는 네, 느낌이 별로 없더라고요. 그래서 조용하게 살 수 있으면서 산에 이 나지막한 산을 구경하면서 바로 요쪽이 지금 강아지가 들어가 있는데 여기가 2평 정도에 대한 창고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텃밭 공간이 굉장히 넉넉하기 때문에 대형견을 키우시는 분들한테도 아주 끝내줄 것 같습니다. 가장 궁금해하시는 내부를 함께 보시죠. 따라오시죠. 네, 매물번호는 16721이고요. 네, 천안시 동남구 원성동에 제가 나와 있고요. 구조를 하나하나 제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들어오자마자요. 네, 이쪽이 하루 종일 남향집이기 때문에 네, 햇빛이 굉장히 잘 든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남향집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쪽이 방 하나 있고 큰 장롱이 들어가는데도 불구하고 네, 굉장히 널찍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 19평 정도에 대한 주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쪽으로 가게 되면 네, 주방 공간인데요. 창호가 조금 널찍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실제로 들어왔었을 때는 창호라든지 그리고 뭐 외단열 그리고 도배장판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은데, 문제는 만약에 상업적으로 미용실, 뭐 카페 다양한 상업적인 공간을 하실 거면 네, 이쁘게 주택 개조를 해서 네, 좀 상업적인 공간도 네, 굉장히 좋을 것 같다라는 그 느낌이 드네요. 우선 요쪽과 요쪽은 또 사실상 방으로도 하나를 사용할 수 있지만 요쪽 공간이 넓게 거실로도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요쪽은 같이 사용할 수 있는 화장실이 하나가 있고요. 저희 OK부동산 실시간 라이브 방송인 거 아시죠? 궁금한 사항은 채팅창에 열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네, 마지막으로 이쪽에 또 굉장히 널찍한 방이 있는데요. 확실히 남향집이라서 하루 종일 햇빛은 굉장히 잘 드는 네, 그런 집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 OK부동산 어플 깔아주셨죠? 네, OK부동산 어플을 통해서 마지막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땅 모양 어떻게 생겼지 하면 요거 보시면 됩니다.
네, 58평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네, 네이버 카페가 생겼습니다. 집은 OK지 저희랑 같이 소통하면서 좋은 부동산 물건 찾으셨으면 좋겠는데요. 그날그날 저희가 어디에서 임장활동하고 있는지 그리고 다양한 부동산 정보를 올려드리고 있으니까요. 저희랑 같이 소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5월달 이벤트 공개됐습니다. 네, 5월달 같은 경우에는 네이버 카페에다가요. 네, 가족 사진들 이렇게 다양한 이런 추억들을 많이 많이 올려주시면 저희가 네, 이벤트 네, 진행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소개하는 매물 마지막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매물번호 16721번이고요. 여기는 매매금액 2억 8천이고요. 단독주택 대지는 58평, 건물이 창고까지 해서 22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단독주택 도시가스 들어와 있고 남향 방 3개, 욕실 1개, 1979년도 건물이고요. 벽돌 구조로 지붕은 시멘트 기와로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다양한 정보는 네, 매물번호 16721 그리고 천안시 동남구 원성동 매매금액 2억 8천, 토지는 58평, 건물은 22평, 제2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 지상 1층 단층 건물이고요. 1979년도 건물 벽돌 구조 방 3개, 욕실 1개, 도시가스 상수도 직관로 그리고 주차는 2대, 남향집으로 광고 자리가 아주 끝판왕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 오늘 송악 그 꽃가루가 장난 없더라고요. <laughs> 네, 다들 조심하셔야 되고요. 매물 저희 굉장히 열심히 발품 파는 거 아시죠? 네, 010 3000번에 1615로 매매하실 주소, 매매 금액 간단하게만 저한테 문자 주시면요. 발빠르게 달려가서 실시간 라이브 방송으로 촬영해 드릴 테니까요. 매물 접수도 많이 많이 해주시고요. 다들 비염, 감기 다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부동산은 OK부터입니다. 감사합니다.